예수님의 사역은 회당 중심이었어요. 회당에서 예수님이 하신 사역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들을 전도, 구원하길 원하셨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안 믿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의 삶의 우선순위는 먹고 사는 일이었거든요. 당장 현실의 어려움, 거기에만 민감했던 거예요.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이 먹고 사는 민감한 시급한 현실의 문제 때문에 날 진짜 구원하고 내게 진짜 영생의 삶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예수님은 현실적인 민감하고 시급한 것보다 더 급한 것, 그게 뭐예요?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은 자에게 떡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성경의 한 부분을 보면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한 아이의 도시락 오병이어로 그 모든 사람을 먹입니다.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우리 그 사건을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을 왕 삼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들을 구원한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뿐만 아니라 제자들은 그때 그 남은 열두 광주리를 챙겨가지 못한 것을 얼마나 후회하는지 몰라요. 이해가 되시나요? 먹을 거를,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인 줄 알고 믿는 것이 아니라 더 빵에 매여 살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이 정말 구원자고, 예수님이 내 생명해 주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내 영혼을 살리는 분으로 더 확실하게 굳건히 믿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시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기 오신 분이 아니고 우리의 인생을 풍요롭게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분이었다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삼을 때 그 제자들에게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쳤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부르세요. 영혼을 구원하게 오신 분이기에 우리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영혼을 진짜 구원하기 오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천국 하늘나라가 임하는 삶을 산다면 우리는 사나 죽으나 영원토록 복된 자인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